The Stun Gun, Dong Hyun Kim. 속수무책.
지금 김동현의 압박이
현재 올라운더 개그캐로 활약 중이지만 김동현 선수가 UFC 선수였다는 거 모르는 분 없으시죠? 요즘 예능에 자주 모습을 보여서 저도 가끔씩 깜빡하곤 하지만 김동현 선수가 작가라는 거, 그것도 책을 두 권이나 출간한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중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김동현 선수가 개그맨 하기 전 대한민국 격투계의 선구자이자 UFC 헬터급에서 고군분투하던 시절 집필했던 김동현의 멘탈 수업이란 책입니다. 멘탈 수업을 읽으면서 여러 부분의 감명을 받았지만 특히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김동현 선수는 무명 시절 터무니없이 적은 파이트 머니 때문에 남대문 옷가게, 하수구 뚫기, 보안요원, PC방 알바 등 다양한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 후 국내 단체에서 활약한 후 일본의 CMA라는 단체를 거쳐서 또 다른 일본의 격투기 단체인 딥이란 곳에서 한창 활약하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딥에서 여러 선수들을 KO로 잡으며 승승장구하던 김동현 선수. 그런 멋진 활약에 힘입어 그가 원래 가고 싶었던 일본의 또 다른 단체 프라이드에서 시합 오퍼가 들어오는데요. 꿈에 그리던 단체의 오퍼가 들어와서 이제 그 꿈이 실현 직전까지 왔지만 어쩐 일인지 대회사 사정으로 프라이드 데이는 계속해서 미뤄지고 김동현 선수는 점점 초조해져 갑니다. 기다리던 와중에 원래 그가 뛰던 딥의 챔피언과 이벤트성 경기를 하게 되고 종료 직전 KO승을 따내서 팬들에게 스턴 건이란 멋진 별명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이벤트 경기는 이벤트 경기, 이겼지만 정식 타이틀전이 아니기에 당연히 챔피언 타이틀은 획득하지 못합니다. 이벤트 경기 후 정식으로 챔피언과 타이틀전을 치르지만 석연찮은 판정으로 무승부가 되었고 또 그가 그토록 기다리던 프라이드 데이는 기약 없이 계속 미뤄지게 됩니다. 공중으로 붕 뜨게 된 김동현 선수는 때마침 일본의 또 다른 격투기 단체인 히어로즈에서 한국 대회를 개최하여 출전 요청을 했지만 김동현 선수 경기만 취소되고 맙니다. 결국 한국으로 돌아온 김동현 선수는 계속되는 시련에 좌절감을 느끼고 은퇴까지 고려할 정도의 힘든 시기를 보내는데요. 그때 김동현 선수를 일깨워준 한마디. 동현아, 물건이 좋으면 시장에서 누가 팔아도 분명히 팔려. 우리는 네가 잘하는 거 다 알고 있어. 곧 인정받는 날이 올 거야. 코리안 탑짐의 하동진 감독의 한마디가 김동현 선수에게 큰 생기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는 스피릿 MC라는 격투기 단체가 대세였고 스피릿 MC는 김동현 선수에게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하며 그에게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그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요. 김동현 선수가 딥에서 뛰기 전 활동했던 또 다른 일본 격투기 단체인 CMA 한국지사 대표에게서 스피릿 MC사와 계약을 하기 직전 UFC가 딥에서 활약했던 김동현 선수의 모습을 보고 계약을 고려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UFC 계약서가 도착하여 UFC에서 활약하게 되는 지금의 김동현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The Stun Gun, Dong Hyun Kim! 말이 필요 없습니다. 랭킹 7위 스턴.